네, 이제 닭을 하나만 남았죠? 닭을 들어가 봅시다. 다글은 이인상님의 다백운루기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기라고 하는 것 하나만 언급하고 앞으로 가서 이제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이 기라고 하는 것은 현대로 얘기하면 일종의 수필이에요. 수필이라서 작가 자신이 이 글의 화자가 되어서 이제 자신이 어떤 겪었던 사건이나 혹은 장소에 대해서 그것을 기념해서 기록해 놓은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배웠던 것이 정약용의 수오재기, 그치? 그것도 기로 끝났었죠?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내용 들어가 볼게요. 봅시다. 나는 그러면 누구겠어? 작가 자신이겠죠? 천성이 타고난 게 구름 보기를 좋아하지만 원래 타고나기를 구름을 like 한대요. 그게 왜 즐거운지는, 그걸 왜 좋아하는지는 그냥 좋아하지. 그냥 좋아. 설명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구담은 고담이 아니고 구담 지역이죠. 구담의 군옥봉 중에 봉우리들 중에 서루를 짓고 글을 읽는 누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종의 지금 이제 서재 같은 그러한 집을 짓고 거기에 이름을 다백운이라고 한 거야. 마늘 다자 흰백자 구름운자. 흰 구름이 많이 있다. 이라는 편액을 걸고, 편액이라고 하면 일종의 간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는 집들 앞에 문에 보면 다 이렇게 간판 같은 게 세로로 이렇게 붙어 있었잖아요. 아니, 가로로도 붙어 있구나. 그런 것을 이제 편액이라고 해요. 그래서 편액을 걸고는 혼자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구담에 항상 머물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약간 별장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구름도 언제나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항상 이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구름이 모든 구름을 다 좋아하는 건 아닌가 봐. 그래서 좋은 구름도 언제나 언제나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 이게 걱정일세. 늘 만나고 싶고 늘 구담에 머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걱정이야 라고 언급을 하죠. 뒤에 보면 이 말과 이제 상반되는 말이 나옴으로써 이 어떤 자신의 어떤 사고의 변화가 일어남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무릇 일반적으로 되죠? 뭐 이런 거지. 단비가 내려 만물이 생장함은 천지의 마음이요. 그치. 일반적으로 그냥 이거는 자연의 어떤 흐름이죠. 그죠? 만물이 생장하는 것은. 그리고 구름의 묘용이다. 여기서 구름의 어떤 역할은 이 비를 내려서 그 생물들을 이렇게 성장하게 하는 그러한 어떤 엄마로서의 역할 같은 것으로 구름을 좋아하는 것도 있나 봐요. 그래서 구름의 묘한 어떤 쓰임이다 라고 얘기하면 바로 만물을 성장하게 하는 비를 내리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러나 온 세상에 구름이 끼어 비가 잔뜩 내리더라도 풀 하나 나무 하나가 혹 그 은택을 받지 못한다면, 비가 막 무지하게 막 내렸지만 뭐 내린 곳에만 내린다든지 아니면은 가려서 그 비를 받지 못한다든지 일종의 뭐 임금의 은혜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표현 잘하죠. 그래서 그런다면은 군자는 또한 걱정하나니, 그러한 상황을 이제 그 어떤 성현들이나 그 군자, 이제 어떤 뭐 임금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한 분들은 모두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걱정을 하나니 걱정은 그칠 날이 없는 것이다. 늘 그러한 것에 대해서 아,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이고 오늘은 비가 적게 와서 걱정이고 비가 왔지만 이곳에는 안 와서 걱정이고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나는 유독 이렇게 계속 뭐 걱정이 그치지 않게 하는 이런 그 온 세상에 막 끼어있는 막 변화무쌍한 그런 구름들 중에서 나는 유독 맑은 구름을 좋아한다. 맑은 구름, 백운 느낌이죠. 맑은 구름은 그 흰 빛이 신기하게 변화하면서 다양한 형상을 띈다. 맑은 구름의 특징이네요. 변화하고요. 다양한 형상을 띠어요. 바로 이 순간 천지의 마음이 고요하여 움직임이 없으며 만물이 때를 기다리는 것을 보게 되나니, 이러한 그 변화하면서 다양한 형상을 띠고 있는 구름을, 흰 구름을 보다 보면 바로 이 순간이니까 보다 보면 그 순간 나는 오히려 마음이 고요해지고 움직임이 없어진대요. 서로 상반된 거죠. 막 움직이고 다양한 모습의 구름을 보면서 나는 고요해진다는 거예요. 그치? 움직임이 없으며 만물이 때를 기다리는 것을 보게 되나니 나의 즐거움 또한 말없음에 있거늘, 나의 즐거움은 말이 없음, 이러한 것을 말없이 바라보는 것에 있거늘 대저 무릇 무슨 걱정이 있겠는가? 설의법은 여기서도 여전히 나오고 있네요. 아무 걱정이 없다. 그러나 구름은 무시로 항상 수시로 일어나지만 마음에 딱 드는 때를 만나기란 쉽지 않으며, 그죠? 이 세상에 구름이 한 종류만 있는 게 아니라 먹구름에서부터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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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게구름까지 있으니까, 그지? 그래서 쉽지 않으며 접하는 일이 무궁한 까닭에 만나는 일이 이런 것들을 막 이렇게 이런 구름 저런 구름을 만나는 그런 접하는 일이 무궁무진한 까닭에 나의 근심과 즐거움은 상황에 따라 변한다.
그치? 어떤 구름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나는 말없음이 될 수도 있고, 뭐 걱정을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 좋은 구름이 없더라도 걱정할 겨를이 있겠는가? 계속 무궁하게 막 바뀌고 그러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구름이 없다고 하더라도 계속 또 바뀔 수 있고 바뀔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그 걱정할 틈이 있겠는가라고 묻고 있죠. 사실 앞뒤 말이 굉장히 좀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대저 되게 좋아하시네. 산과 바다, 시내와 바위의 경관이 비록 아름답긴 하지만 만일 종신토록 조용히 앉아 밤낮 없이 그것만 바라보게 한다면 그 신기하게 변하고 유동하는 모습도 도리어 한 덩어리 물건에 불과하게 되어 보는 일을 싫증나게 할 것이다. 그죠? 버라이어티하지 못하고 늘 똑같은 모습을 계속 보고 있다면 원래 좋아하던 거래도 질리게 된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러나 기장밥을 먹고 베옷 입고, 기장밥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밥이죠. 베옷, 우리 보통 포의한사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벼슬하지 않은 가난한 선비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소박한 가죽띠를 두르는 것도 지금 가죽은 뭐 비싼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소박하게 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소박한 삶을 사는 걸 얘기하지. 거기 그렇게 하고서 도와 의리, 경전과 사서에 대해 공부하는 일은, 경전, 사서, 역사책, 뭐 어떤 그 뭐야 도리를 담은 책들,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일은 정신을 평안하게 하고 몸을 튼실하게 만들어주는 까닭에 어떤 곳에서든 편안하며 어떤 곳에서든 공부를 하면 편안해지며 오래 해도 싫증이 나지 않는다. 얘네들은 보고 또 보고 똑같은 상황 보면 결국 싫증이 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싫증나게 할 것이다 했는데, 이렇게 공부하는 일은요, 싫증이 나지 않는데요. 거짓말. <laughs> 그지? 그러니 다백운루가 비록 아름답다고는 하나, 많은 하얀 구름이 아름답다고는 하나, 이 즐거움과는, 이 즐거움은 어떤 즐거움? 공부하는 즐거움. 너네도 되게 즐겁죠, 지금? 되게 즐거워. 그래서 즐거움과는 바꿀 수 없다. 그렇군요. 그랬구만요. 그래서 다음 내용 들어가 보시면, 또한 구담의 뭇 봉우리가 무슨 많은 봉우리들이 뭐 이런 느낌이야. 봉우리가 비록 기이하기는 하지만 그 변화 무쌍함이 구름의 그것에는 못 미치고, 그러니까 뭇, 안 써지네. 잠깐만. 뭇, 아니, 뭇 쓰지 말자. 봉우리. 봉우리가 변화무쌍하지만 구름과 비교했을 때는, 네, 안 돼, 안 돼. 뭐 이거죠. 그래서 구름의 그것에는 못 미치고 또 구름의 기이한 변화도 언제나 오래도록 즐길 수 있는 화창한 날. 그거보다 더한 건 화창한 날이구나. 날만은 못하다. 그러면 굉장히 점층적이죠. 점층적이고 연쇄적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것에는 구름의 그것에는 또 구름의 기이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얘도 변화무쌍하지만 얘가 더, 그거보다는 얘가 더 화창한 날이 더 뭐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리고 마음에 기쁨을 주기는 하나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없다는 점에서 얘네들은 이러한 것들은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없다는 점에서 구름과 산은 매 한 가지다. 구름과 산. 봉우리는 산으로 대변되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 어찌 종신토록 영원토록 내 몸이 다할 때까지 외물에 얽매여. 외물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바깥에 있는 물, <laughs> 알지? 그러니까 구름과 산은 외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거지. 얽매여 나의 즐거움을 바꾸겠는가? 외물에 얽매이지 않겠다. 외물의 즐거움을 다 원하지 않겠다. 뭐 이런 거네요. 아, 뭔가 굉장히 깨달으셨나봐. 감탄사 나오고 삶이 고단하고 집안에 우환이 많아 맑은 날과 좋은 구름을 헛되이 보내던 중. 그러니까 자기의 삶이 고단하고 집안에 걱정할 게 너무 많아서 맑은 날도 제대로 못 보고 좋은 구름도 제대로 못 보고 헛되게 세월을 보내던 중 구담가에 누각을 세워 1년에 한 번은 다녀올 수 있게 되었다. 지금 이곳에 누각을 세워서 다백운루를 세워서 적어도 1년에 한 번쯤은 아까 별장 개념이라고 했잖아요. 다녀올 수 있게 되었대요. 그곳에서는 구름을 실컷 볼 수 있겠죠. 그곳에서 구름 같은 뭇봉우리를 바라보고 뭇봉우리를 바라보고 또 장차 밭 갈고 고기 잡아 끼니를 마련하며 소박한 삶 칠글 캐어 옷을 짓고 어떤 풍류 그리고 이제 강호 한정 뭐 다 나오네요. 유유자적하면서 글을 읽고 제일 좋아하는 거, 그지? 이치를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외물적인 것들이 채워지면서 거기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글 읽기까지 공부하기까지 생각한다면 그 즐거움은 바꿀 수 없을 것이다. 해피 해피. 그리고 일 없이 홀로 앉았다가 어쩌다 맑은 날을 만나 때때로 피어오르는 아름다운 구름을 접하여 그것이 보여주는 다양한 모습을, 구름은 다양이었죠? 변화는 보고 천지의 마음을 징험하리니, 어떤 징조를 경험하리니 뭐 이런 느낌이니까 그냥 경험하리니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천지의 마음을, 이 세상의 마음을 내가 이 구름들을 보면서 느낄 수 있으리니 그 즐거움은 또한 말없음에 있을 터이다. 말없음. 아까 기억하시죠? 얘네들은 막 변해도 난 그걸 보면서 말없이. 그치?
이렇듯 다백운루에는 진실로 즐거워할 만한 것이 많으니 좋은 구름을 언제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님과 구담에 항상 머물 수 있는 것이 아님에 대해 걱정할 겨를이 있겠는가. 아까 기억하라고 했던 부분 첫 부분에 걱정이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 있었죠. 근데 이제 걱정할 겨를이 없대요. 좋은 구름을 언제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에 대한 걱정. 그 다음에 1년에 한 번밖에 안 오는, 그래서 항상 머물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걱정할 겨를이 있겠어? 아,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뭐 천지의 마음을 증험하고 거기에 이러한 그 말없음과 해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글을 읽고 이치를 생각하고 있다라면 굳이 꼭 막 이거를 맨날 보고 이래야 될 건 아닌 것 같아. 이거죠. 여기까지가 글의 본문이 되는 거고요. 이에 기문을 짓는다. 이게 이제 기록한다. 기이다. 요거를 밝혀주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편의 글을 모두 살펴보았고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